하나님의 말씀이 감동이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을 하는 거예요. 아멘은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 말씀이 나에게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입 꾹 다물고 한 시간 내내 입 꾹 다물고, 내가 주최자인데, 내가 예배자인데 그저 앉아만 있으면 그 예배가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죠. 적극적으로 저 말씀 내 말씀인데 아멘. 저 말씀 내 건데 아멘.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적극적인 예배를 드려보세요. 여러분 삶이 바뀝니다. 그리고 아멘으로 화답을 하게 되면 그 말씀대로 자신의 삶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생명의 예배, 살아있는 예배, 그 예배를 하나님은 기쁘게 우리의 번제로 받으십니다. 그리고 더 한 가지, 말씀을 전하는 목사에게 여러분들의 아멘과 여러분들의 눈맞춤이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힘을 실어주게 되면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전하게 되죠. 그런데 눈 감고 앉아있으면 제가 계속 신경이 쓰이고 결국은 하나님의 영적 교란을 일으키고 예배의 방해자가 됩니다. 내가 예배의 방해자가 됐는지, 내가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생명의 예배로 하나님 앞에 주시는 그 복을 다 받는 자가 되는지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예배 시간에 멍 때리고 있다면 예배 시간 전에 기도하십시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하고 더럽고 추악한 음란 사탄 마귀 어둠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나를 멍 때리게 하고 잡생각으로 이끌고 가는 악한 사탄 마귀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성령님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도하시고 준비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신령과 진정한 예배로, 목사 혼자만 말씀을 전하고 성도들은 방관자적인 예배가 아니라 말씀을 듣는 성도와 말씀을 전하는 목사가 하나가 되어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번제의 자리에서 자신의 일을 다 감당했던 것처럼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배를 위해 마치 한 개 한 개의 장작 대비가 장작 더미를 이루어 이때 진정한 예배가 하나님께 올려드려지는 것입니다.